작년 하반기에 무섭게 오르던 달러 환율이 진정세를 찾았습니다. 현재 천이백삼십 원, 사십 원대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작년에 달러 환율이 천사백삼십 원을 넘나들 때 많은 분들이 미리 달러 좀 사놓을 걸 하고 후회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다시 안정을 찾으니까 달러를 찾는 수요는 올라가고 있죠. 한국은행에 따르면 지난해 십이월 말 외환보유액은 전달 말보다 칠십억 육천만 달러가 급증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후로 가장 큰 증가폭입니다. 아직 십이월 기준액은 발표되지 않았지만 지난해 십일월 말 거주자 외화예금 잔액은 전달 말보다 구십칠억 사천만 달러가 늘었습니다. 십일월은 천사백삼십 원을 넘나들던 원달러 환율이 천이백 원대로 급락한 달이죠. 지금은 십일월 말 이후로도 금리가 더 떨어졌으니까 십이월 말 기준으로는 훨씬 잔액이 더 늘었을 가능성도 큽니다. 오늘은 이렇게 달러 투자에 관심 많으신 분들 위해서 달러 예금에 대해서 한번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재테크의 수단으로 달러 예금을 찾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달러는 많이 싸졌는데 고공행진하는 미국의 기준금리와 함께 달러 예금 금리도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비교적 싸게 달러를 사면 나중에 환차익뿐만 아니라 높은 예금 만기 이자까지 기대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먼저 사 대 시중은행의 달러 예금 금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시작하기에 앞서서 달러 예금의 금리는 매일 변동되기 때문에 반드시 가입 전에 확인하셔야 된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저는 이번 영상 촬영일인 십팔 일 금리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 대 은행 모두 여러 종류의 달러 예금 상품을 운용하고 있지만 적용되는 금리는 기간에 따라서는 동일한 게 일반적입니다. 이거는 일반 원화 정기예금과 다른 점인데요. 국민은행은 육 개월 만기 기준 약 연 사 점 팔 퍼센트, 일 년 만기 약 연 오 점 이육 퍼센트입니다. 원화 정기예금 금리에 비해서 훨씬 높은 금리입니다. 신한은행은 육 개월 만기 약 연 사 점 팔 퍼센트, 일 년 만기 역시 약 연 사 점 팔 퍼센트로 육 개월과 일 년 만기 금리가 거의 비슷합니다. 하나은행은 육 개월 만기 약 연 사 점 오 퍼센트, 일 년 만기도 마찬가지로 약 연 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은행은 육 개월 만기가 약 연 사 점 팔 퍼센트, 일 년 만기가 약 연 사 점 구 퍼센트입니다. 사 대 은행을 비교해보면 전통적으로 외환 업무의 강자로 꼽히는 하나은행의 금리가 가장 낮고 육 개월 만기 기준으로 나머지 세 개 은행이 약 연 사 점 팔 퍼센트로 비슷하죠. 일 년 만기 기준으로는 국민은행이 사 대 은행 중에서 유일하게 금리가 연 오 퍼센트를 넘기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달러 예금을 처음 가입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 헷갈리는 용어부터 짚고 가려고 하는데요. 우선 금리를 보시면 외화예금은 거주자와 비거주자에게 다른 금리가 적용됩니다. 거주자는 국내 거주자를 말하는 거고요. 비거주자는 외국인이나 외국에 육 개월 이상 거주하는 내국인 등을 뜻합니다. 그런데 비거주자에 대해서 금리가 조금씩 더 높은 거를 보실 수 있죠.
이거는 사실 천구백칠십오 년도부터 이 외화 보유액 감소를 보전하기 위해서 마련된 비거주자 외화예금 유치제도에 따른 것인데요. 어, 예금 이자 소득세를 외국인들에게 면제해주는 등의 혜택을 줘서 국내 외국인이 계좌를 갖고 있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거니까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또 하나는 많은 분들이 외화예금에 가입하실 때만 되면 외화 정기예금과 외화 보통예금을 헷갈려 하신다는 점입니다. 아무래도 원화예금의 경우 우리가 은행 앱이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명확하게 정기예금과 정기적금, 수시 입출금 통장이 처음 가입할 때부터 카테고리별로 나눠져 있는데, 외화예금의 경우에는 뭐 예금, 적금, 입출금 통장이 모두 외화예금이라는 카테고리 안에 섞여 있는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말 그대로 보통예금은 수시 입출금식 통장입니다. 당연히 금리도 사실상 제로니까요. 헷갈리지 마시고 외화 정기예금에 가입하시면 됩니다. 우선 달러 예금은 원화 예금과 마찬가지로 원리금을 포함해서 오천만 원까지 예금자 보호 대상이 됩니다. 또한 이자에 대해서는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소득세를 내야 되지만 환차익에 대해서는 세금을 물지 않는다는 점도 장점인데요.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원달러 환율이 천이백 원일 때 만 불을 일 년 만기 금리 연 오 퍼센트의 외화예금에 넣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만기 때도 환율이 그대로라면 원화로 환산했을 때 원금이 만 달러였으니까 천이백만 원, 이자가 세전 오백 불이었으니까 육십만 원입니다. 비교를 위한 거니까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은 생각하지 않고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원리금을 합해서 천이백육십만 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일 년 뒤에 환율이 천삼백 원으로 올랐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원화로 환산했을 때 원금은 천삼백만 원일 테고 이자가 세전 오백 불이니까 육십오만 원이겠죠. 합하면 천삼백육십오만 원입니다. 기본적으로 가입할 때보다 만기 때 환율이 크게 오른다면 이자를 받는 거는 물론이고 원금 자체가 크게 오를 수 있다는 게 바로 이 달러 예금의 장점입니다. 그러면 단점은 그 반대겠죠. 달러 환율이 최근 두 달 사이 거의 이백 원 가까이 떨어지긴 했지만 지금 환율이 사실 엄청나게 싼 편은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환율이 올해 더 떨어질 수도 있겠죠. 국내 은행의 달러 예금 자체는 예금자 보호 대상으로 원금 보장 상품이지만 여기서 말하는 원금은 달러입니다. 만 달러를 예금에 넣었다고 가정하면 만 달러가 보장된다는 뜻이지, 내가 천사백만 원을 주고 만 달러를 샀는데 막상 만기 때 환율이 이백 원이나 떨어져서 원금이 천이백만 원이 됐다고 원화 기준으로 이백만 원을 보전해주겠다는 뜻은 절대로 아니란 얘기입니다. 현재 기본적으로 금리가 매우 높고 삼 개월이나 육 개월 만기 금리가 일 년 만기 금리에 비해서 크게 떨어지지는 않는다는 점에서 달러 예금에 가입하신다면 만기를 짧게 가져가시는 것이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어찌됐든 글로벌 경제가 지금 굉장히 불안정하다는 점에서 달러는 안전자산으로서 포트폴리오 관리 차원에서는 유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외화 예금 가입을 고민하신다면 여행자금 마련을 위한 환전 같은 소액보다는 비교적 큰 액수일 확률이 높으실 텐데요. 이럴 땐 환전 수수료를 아끼는 것도 득이 될 수 있습니다. 은행마다 각각 다르지만요. 외화 예금을 가입할 때 기존에 갖고 있던 원화 통장에서 돈을 빼서 환전해서 넣는다면 주로 오십 퍼센트 내외의 환율 우대가 적용되는 게 일반적입니다. 물론 각 은행마다 시기에 따라서 환율 우대 이벤트를 적용하는 범위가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딱 단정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그런데 각 은행별로 간편환전 시스템을 이용을 하면 미국 달러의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의 환율 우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전 영상에서도 제가 한번 자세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요. 다른 은행도 시스템이 모두 비슷하니까 오늘은 현재 외화예금 금리가 제일 높은 국민은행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국민은행의 경우 메뉴에서 외환 탭에 들어가시면 환전이 있고 환전 신청을 클릭하시면 외화머니 박스가 있습니다. 이 외화머니 박스를 통해서 환전하시면 미국 달러를 구십 퍼센트 우대받아서 환전하실 수 있고, 여기서 환율이 낮을 때 조금씩 환전해서 모아놓을 수도 있습니다. 외화머니 박스 관련 홈에서 스크롤을 내려서 보다 보면 거래 내역, 출금 이렇게 생긴 탭이 있습니다. 여기서 돈을 외화예금으로 바로 이체할 수가 있는데요. 차곡차곡 하신다면 환율 쌀 때 외화머니 박스에서 구십 퍼센트 우대받아서 환전해놓고 외화 보통예금으로 이체해뒀다가 한꺼번에 여기서 외화 정기예금에 가입하면 되겠죠. 정기예금이라면 몇천 불 이상 가입할 가능성이 높죠. 근데 일만 불을 제가 가입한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바로 원화 계좌에서 환전해서 외화예금에 가입할 경우에는 송금 보낼 때 환율이 적용되고 환율 우대 오십 퍼센트를 받으면 만 불에 약 천이백사십육만 원이 나옵니다. 반면에 만 달러를 간편 환전을 통해서 현찰 살 때 환율로 환율 우대 구십 퍼센트를 받는다면 약 천이백사십이만 원이 나옵니다. 사만 원 차이라서 뭐 큰 차이가 아니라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소소하게 환전 수수료를 아끼고 싶다면 예전 영상 참고하셔서 이 방법도 고민해 주세요. 오늘은 달러 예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모로 미래 예측도 어렵고 투자하기도 어려운 시기인데요. 그래도 새해 첫 다짐 잊어버리지 마시고 모두 모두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족분들이랑 행복한 설 연휴 보내시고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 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곱고.